걔네들은 갑자기 나타났어요, 어느 날. 그냥 연기했던 기억인 것 같기도 하고, 스트레스 때문인가? 아니면, 잘 모르겠어요. 가끔은 정말 그게 나인가 싶기도 하고, 그럼 난 정말 누구일까? 내가 뭘 잘못했나? 그냥 다 끝내고 싶다. 그런 생각을 해요. 끝이요? 글쎄요. 어떤 끝인지는 각자 생각이 다르지 않을까요?
Yeah. Creme de la creme. Yeah. 머릿속 큐브 조각들을 늘어놔. 현실 속 늪을 찾아갈 시간이야. 나쁜 날은 아냐, 그냥 괜찮아. 꽤나 지긋지긋한 건 사실이야. 내 머리를 만져줘. 널 가득 안고 싶은 건 너의 맘이 하얀 안개 까맣게 물들일게. 내 방 숨 쉬는 모든 것 뭔가 잘못됐다고 느끼니 나는 여기 있는데. Be afraid of the capital fall. Yeah. 새하얀 살구빛 just wanna tell you why. 빨간 잠자리 너의 시야를 가려. 걱정 마, 물들이려 하는 것뿐이야. 나는 널 속이고 있어. 너의 그 입술 흘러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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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모래서 모든 조각 전부 파고들어와. 전부 다 파고들어와.
내 머리를 만져줘. 널 가득 안고 싶은 건, 가득 안고 싶은 건 너의 맘이 하얀 안개 까맣게 물들일게. 내 방 숨 쉬는 모든 것 뭔가 잘못됐다고 느끼니 나는 여기 있는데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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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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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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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내 머리를 만져줘. 널 가득 안고 싶은 건 너의 맘이 하얀 안개 까맣게 물들일게. 내 방 숨 쉬는 모든 것 뭔가 잘못됐다고 느끼니 나는 여기 있는데. Don't be afraid, just wanna take you high. Now.
저는 그녀를 이해할 수 있어요. 그녀는 그냥 인사만 하고 싶었던 거일 뿐일 거예요. 모두가 사라질 것 같아요. 모두가 사라지는 게 좋지 않을까요?